그러면 사장님, 저기에 이런 것도 보네요. 요때쯤 결혼을 한 번 더 하겠다. 지금 재가잖아요. 사실 인생에서 재혼 가는 건 억수로 지금 초혼보다 재혼이 더 어렵고 심각한 거잖아요.
재혼은 이제 22년 돼야지. 22년.
이야.
22년 돼. 그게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을 거야, 이가. 정하고 이미 합의돼야 되고, 위에 천간에. 요 정인이 딱 들었다. 문서, 목생화 된다, 그죠? 내가 강하고 봐야 되는 게, 일단은 강해야 되는 기라. 그 인목이 들어오면 요 인에 정관하고 또 합의돼 본다. 인에 합목 되면 요 물이 목으로 변하니까, 요 물이 니한테 귀신이거든.
네.
귀신, 니를 괴롭히는 기라. 그럼 이게 나무로 변하면 목생화, 목생화 한단 말이야.
네.
그 뿌리가 된단 말이야.
네.
그럼 강해진다. 강해지면 네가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신앙 제왕 되니까 돈을 만진단 말이야. 그럼 그때 되면 남자도 잘 풀린단 말이야. 21년도부터 조금 나아지고 21년도 돈을 모아고 22년도 확실히 좋아진다. 22, 23 요렇게 22, 23,
그러면 24도 좋네요.
22, 23, 24, 25, 26, 27 이런 식으로. 이게 좋은 게라.
28년도는요?
이
예.
무신은 조금 여기 이제 재물아 약간 욕심이 많아가지고 요 형살이 약간 붙는데, 그래도 요 때도 괜찮은데 이제 이 좋네. 쭉 좋네. 1, 2, 2, 1, 1, 2, 3, 4, 5, 6, 7, 8, 9.
야, 앞으로 한 3년, 한 2년 고생도 해야 되겠.
와, 한 8, 9년 좋네. 사회축 금부.
왜냐면
이 대운이 최고 대운이네.
근데 그렇게 최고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사장님 봐봐요. 가게에서 매출이 100만 원, 200만 원밖에 안 들어왔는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해도 뭐 물론 또 빚도 생기고 연체도 생기고 했지만 이래 살아가는 것만으로 해도 운이 그 정도로 따라주니까 그냥 버티는 거잖아요. 누가 조금 도와주고, 어?
<clears throat>
제가 신약이 조금 그래도 조금씩 도와주고 했기 때문에 살아남는 거예요. 운이 좀 조금
요 운이 좋다. 요 운이. 이 비견이, 오리지널 비견이 들어오고.
그 정도 그래 운이 좋다면은 뭐 어디 큰 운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운으로 살아간다 그 정도가 좋은 게 뭐가 있어?
운은 억수 좋다. 지금은 안 좋지. 지금 현재는 조금 약하지. 왜냐면 내가 이야기해 줄게.
예,
너는 목화가 필요하거든. 목화.
예.
올해는 경자가 들어오면 정반대의 해운이 들었잖아. 지금 수국이잖아.
아,
그죠? 경자면 바로 수국이, 내년도 신축이면 수국이거든. 찹단 말이야.
내년이 신축, 내년은 더 차가워요?
내년이 더 찹지. 왜냐면 땅이 얼음 땅이잖아. 그런데도 지금 이 견딘다, 이가. 단상 같으면 작살났지. 그럼 신축년 지나고 이제 임인부터 신축년부터 이제 축의 재물 조금 모을 수 있는데 임인부터 팍 발복한다, 이거. 여기 이제 목화가 들어오거든. 목. 요 세 개가
임인이면 몇 년, 22년도면은 뭐가 들어오네, 22년도에? 그지?
정관정인 들어오네.
정관? 그러면 정인이 들어온다고요? 경자년 신축월, 신축년.
편재, 식신. 그럼 요 돈 만질까? 대운은 지금 좋으니까 돈을 만질까, 아이가.
예.
그럼 22년도부터 돈을 많이 벌고 좋지. 22, 23, 24, 25, 26, 27, 이래 싹 좋네. 오미하고.
엄청 좋아도 이렇게 엄청 대운이 좋은데 대운이 왔는데 경자년이 들어와가 그 대운도 그냥 묻어가는 그런 사주팔자네. 그러면 그런 식의.
그렇지.
그래 큰 그건 없네.
10년 대운이 들어왔자 10년 동안 좋은 건 없거든. 한 2, 3년 딱 머무른단 말이야. 초창기 처음에. 네가 지금
올해부터 조금 좋아졌겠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사모님.
선생님 잘 계셨습니까?
예, 예, 잘 있었습니다.
지금 저 남편한테 전화가 왔는데 8.15 때 태극기 집회를 27개를 신청을 했는데 우리 남편 거하고 저 민경욱 거하고 두 개가 통과되고 다른 걸 좀 다 못하겠는데 우리 남편 그 집회에 전광훈 목사가
네. 예. 예. 아, 사회축 건국이니까 4, 4, 9.
사구로 나오겠습니다. 사구.
사고는 없는데.
뭐 한 자세히 모르겠는데 한 4 정도?
400?
400이나 뭐 한 40이나 뭐 그 정도 안 나오겠습니까?
끼리 막 회의한다 해서 사람을 불렀으면 너가 회의를 하면 되나 결과를 내놓고 사람을 불러야지 막 이렇게 막 변호사하고 같이 따졌는데
네.
그 며칠 전에 저 종로경찰서 갔다 왔거든요.
네.
갔다 왔는데 형사들도 어버버버버 하더랍니다. 적어도 막 사람을 막 나라에서 살아게 잡아놔 놓고 조서를 시켜놓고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는 거라.
네, 네. 네.
전화는 갑자기 만나가 압수를 시키는 거라. 그래서 남편이 뭐 유튜브에 갑자기 압수당했다고 다 난리 붙는 거라.
네, 네.
아, 그리고 조금 전에 지금 전화가 왔는데 내가 그래서 뉴스를 보니까 연합뉴스에 그 일파만파 해가지고 남편 얼굴이 나오면서 구속영장이, 아, 저 영장이 청구됐다고 이래 나오네.
네.
구속은 되겠습니까?
벌금하겠습니다.
벌금 정도.
예, 예. 그 전광훈 목사 저 뉴스 봤는데
예.
관상을 지금 보니까 현재 같이 그 있는 게 안 좋습니다.
안 좋아해.
네네.
아니, 그러고 전광훈 목사가 전에도 선생님한테 말씀드렸,
이제 제가 보는 그게 있는데
예.
제가 봤을 때는 기운이 좀 빠지면서 재물이 조금 나가겠습니다. 벌금이 좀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4월달부터 기운이 좋아갖고 일 쫙 밀고 나가도 된다 그랬는데.
4월달부터 기운이 사람 인간이라는 것은 12개월 다 좋은 게 아니고 1년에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한 3개월, 4개월 안 좋고 운이 좋은 사람 두 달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을유일주에 본인 요번 달이 을유달이거든요.
아, 그래? 예,
요 추석 지날 때까지.
예, 예.
이게 보금이래가 같은 글자 들어오면은 항상 병원에 수술을 한다든지 뭐 아프다든지 안 가면 병원 아니면 경찰서 일이라 이 일이.
응. 아,
그런 게 있으니까 그때는 또 이래 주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벌금형이라 벌금.
음,
구속까지는 안 가지 싶습니다.
선생님 알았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나 선생님 전화번호 잊어버려갖고 제가 날마다 절에 나가는데 요즘은 코로나라고 지금 몇 달을 못,
예, 예, 예. 네. 그러냐면은 이 어르신의 사주에는 나무인데 밑에 뿌리가 나무가 있는데 이걸 지금 이 저번 달부터 그런 일이 생겼는데 8월달, 양력 8월달
예, 예, 맞아요. 저, 그,
9월달에 지금은 원진살이 들어가지고 뿌리를 갖다가 칼로 목권 셰피는 칼로 살살 기리는 형상인데 좀 요번 달 지나야 돼.
예, 예.
요번 달 지나야 돼. 요번 달에는 조금 벌금 양력으로 9, 10월 추석까지, 추석 지날 때까지.
지금 곧 음력으로 8월 아닙니까? 지금 추석 며칠 남았다고?
그러니까 거기 마지막 유금이 들어, 금이 들었거든. 지금 예, 예, 지나고 나서는 괜찮아집니다.
추석 지날 때까지. 추석 지나고 나서는 괜찮고.
예, 예. 이 금이 들어가지고 내 뿌리를 건들거든. 뿌리는 뭐냐면 사람의 명예, 자존심, 이런 걸 치지는 8월달에 치으면 치푸는데 8월달에 넘어갔고 8월달부터 시작하여 9월달에 살 건드는데 이게 아마 구속까지는 안 될 것 같고 그 벌금형에 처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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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벌금 뭐 잘못도 없는데 막 그냥 나라에서 요즘 막 정신이 없거든.